안녕하세요. 내 집 마련 전문가 최영현 부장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어, 경기도 부천시 여월동에 위치해 있는 한 동짜리 아파트입니다. 자, 여기는 정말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집입니다. 일반적인 투 베이, 쓰리 베이, 쓰리룸부터 포룸 테라스, 그리고 지금 제가 오프닝으로 촬영하고 있는 방이 다섯 개인 테라스. 여기는 미음이에요. 미음, 미음. 어, 잘 기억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여기 주변에 호재 같은 경우는 뭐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. 원종역이라든가 서해선, 원종선, 그리고 뭐 종합운동장역까지도, 뭐 지티엑스까지도 좀 많이 좀 호재성이 아주 뛰어난 지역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. 뭐 초중고라든가 뭐 도당공원 이런 건 너무 저보다도 잘 알고 계시니까 그것보다도 오늘의 집, 어, 네 편에 걸쳐서 좀 안내를 해 드릴 것 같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저는 영상 시작할게요. 자, 주차장은요, 어, 지금 보이시는 대로 딱 일렬 주차입니다. 겹주차가 없는 게 저는 좋았고요. 어, 너무 좁아 보인다고요? 요거랑 똑같은 게 저 반대편에도 또 있어요. 주차 라인은 이쪽, 이쪽, 두 쪽 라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겹주차 없는 거는 확실히 좋아요. 음, 왜냐하면 부천 쪽에 보면은 주차가 겹주차인 곳이 좀 은근히 있죠. 여기 무인택배함까지 해서 계단 없이 이 공동현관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 딱 오시게 되면 딱 이렇게 반대편 주차 공간까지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내부로 이용, 이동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자, 현관입니다. 현관이 신발 수납장이 이제 뭐 양쪽으로 배분되어 있는데, 여기 안쪽에 이렇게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게끔 뭐 요런 거는 괜찮아요. 여기도 전신 거울이랑 설치가 되어 있네요. 자, 이 전실 자체가 그렇게 좁지는 않습니다. 네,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제 바로 이제 쓰리 베이 구조 전형적이죠. 거실 폭 사이즈가 이 좌우 공간이 아주 좋습니다. 일단 기본 옵션 눈에 띄는 게 보면은 시스템 에어컨하고 천장에 이제 실링팬이 배치가 되어 있네요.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요 타입 같은 경우는 이 앞쪽이 이제 골목 도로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
지금 촬영하는 층수는 삼 층입니다. 아주 기본 타입이라고 말씀을 드렸죠. 어, 이쪽 거실 폭은 나쁘지 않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요 안쪽에 있는 주방을 한번 살펴볼게요. 주방은 일단 디귿자 동선의 주방입니다. 어, 아일랜드 식탁의 높이는 다소 좀 높아요. 이게 이제 일반 의자보다는 지금 바 의자 정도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눈에 띄는 게 이제 옵션은 이제 식기세척기라든가 이제 인덕션, 그리고 대면식 수전이 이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주방을 한번 살펴볼게요. 주방 지금 보시면은 이 디귿자 동선 자체가 아주 깔끔해요. 상부장, 하부장 밑으로 빠져 있는데, 대면식 수전의 이제 장점은 이제, 어, 설거지하면서 가족분들하고 이제 소통하는 이 장점이 있겠죠. 이 수납장 안쪽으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냉장고는 당연히 두 대의 공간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식기세척기라든가 이 아일랜드 식탁 아래쪽도 수납장으로 이루어져 있네요. 음, 공간은 아주 심플하고 깔끔해요. 지금 보시, 보시는 대로. 그리고 인덕션 삼 구짜리가 배치가 되어 있네요. 음, 나쁘지 않습니다. 좋아요. 자, 그리고 부족한 이제 공간을 어디서 채우냐면은 여기를 열게 되면 여기가 그냥 딱 세탁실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수납장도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, 이 세탁실 공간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이따가 보실 다용도실은 온전한 수납 공간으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우선 첫 번째 방이죠. 여기 안방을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안방 보시게 되면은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제 뭐 에어드레서 같이 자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은 아주 괜찮습니다. 근데 수납장이 뭐 지금 한 네 칸 정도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부족하실 수도 있겠지만 방들이 또 크게 나왔기 때문에 뭐 차후 뭐 추가적인 수납장을 좀 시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욕실 문도 지금 슬라이딩 문으로 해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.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욕실이 일단은 좀 잘 나왔습니다. 보시는 대로 어, 안방 욕실에도 지금 어, 보시는 대로 딱 부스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창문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음, 샤워 공간 아주 넉넉하고요. 변기랑 세면대 배치가 되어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음, 안방 괜찮아요, 욕실. 자, 우리 두 번째 방, 요 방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전혀 디피가 되어 있지는 않지만 충분히 침대 놓고 뭐 책상 놓고 어, 벽 쪽으로 뭐 수납장 같은 경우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은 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개별 온도 조절기는 설치가 되어, 되어 있고요. 어, 지금 옵션으로는 거실하고 안방만 투인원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네요. 자, 이번에는 세 번째 방을 한번 살펴볼게요.
자, 이 방이 이제 막내방으로 보여지는데요. 막내방은 사이즈는 딱 그냥 침대 놓고 책상 정도 놓을 정도 공간이 됩니다. 아까 우리 세탁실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공간은 온전한 수납하실 수 있는, 음, 공간이 나오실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부분은 괜찮아요. 음. 그리고 보일러실 같은 경우는 이 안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간단한 잔짐, 뭐 청소기 같은 거 놓으실 공간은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보일러 소음 같은 경우가 좀 날 수가 있는데 딱 이렇게 문을 닫아 두시면은 아무래도 소음적인 부분에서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 마지막 보실 곳은 이제 메인 욕실이죠. 메인 욕실 공간 한번 살펴보면 안방 욕실에도 샤워부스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 메인 욕실도 샤워부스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이 공간도 좁지는 않아요. 여기 안쪽에 어, 우리 샴푸라든가 뭐 욕실 용품 놓으실 공간 충분하게 되실 것 같고요. 변기랑 세면대까지 해서 마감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집, 어, 지금 여월동에서 분양하고 있는 이 한 동짜리 아파트 중에 가장 기본 타입, 가장 작은 평수라고 보시면 되는데, 어, 가족분들, 뭐 신혼부부라든가 이런 분, 분들이 이용하시기는 아주 좋을 타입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가장 궁금한 거는 분양가랑 대출 정보죠. 대출 같은 경우는 약 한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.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더 나온다고 합니다. 분양가는 노출이 안 되니까 그거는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최영현 부장입니다.